Hello everyone, it's John. How you doing? 가을이고 또 해외여행 떠나는 분들도 많죠. 일본이라든가 뭐 가까운 동남아 국가뿐만 아니라 유럽, 또 미국 이렇게 여행들 많이 가시는데, 특히 이제 미국 여행에 대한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미국 여행 가면 어떤 상황이고 어떠한 점들을 주의해야 될지 그런 내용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공료, 항공료를 보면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이제 많이 올라갔죠. 유류값도 올라가고 동부 여행을 하더라도 왕복 한 이백만 원 정도면 갈 수가 있고요. 중간에 이제 경유하는 비행편을 예매를 하시면 백만 원 초중반 요 정도까지도 가능하시죠. 좌석 선택을 하실 때 이 동부까지는 한 열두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유럽 가는 그 거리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창문가 자리보다는 이제 복도 자리가 낫겠죠. 자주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또 화장실도 가고 근육도 풀고 <laughs> 하려면 복도 자리가 나을 거예요. 창가 자리는 뭐 window seat이라고 하고 복도 자리는 aisle seat이라고 하죠. 복도 자리를 추천합니다. 연말이나 연초 또 여름 이때는 성수기죠. 연말은 뭐 크리스마스 holiday가 또 길고 또 연초까지 연휴가 있고 겨울도 이제 방학이죠. 예, 방학이기 때문에 전 세계 많은 학생들이 오고 여름 동안 그렇죠. 휴가철이면서 또 방학이고 성수기니까 이제 봄, 가을이 딱 좋겠죠. 항공료도 좀 더 저렴하고. 요즘에 미국에서도 이제 카페나 음식점에 이제 키오스크 주문이 많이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 종업원하고 뭐 영어로 주문을 한다거나 종업원이 뭐 주문하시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물을 때 또 답변하고 뭐 이런 게 거의 없어지는 거죠. 키오스크 주문이 많이 늘어서. 호텔 같은 경우도 중국계나 라틴계 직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원어민들하고 대화할 기회가 쉽지가 않죠. 유럽 여행도 마찬가지겠지만 미국 여행도 패키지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영어를 잘 못하신다거나 아니면 연령대가 있으신 여행객들은 패키지를 선택을 하시겠죠. 또 편하고. 근데 패키지 단점이 기간 안에 여러 곳을 들르죠. 단체로 이제 관광버스에 타서 이동을 하고 또 그 관광지에 가면은 또 사진 촬영하고 또 <laughs> 이동하고 너무 스케줄도 타이트하고 단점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중간에 그런 불편함 없이 다 들러볼 수는 있는 거죠. 물론 자유시간이 있을 때도 있죠. 있는 시간이 있는데 충분하진 않아요. 패키지 상품으로 이제 구매를 하신 금액이 있죠. 이제 그거 이외에 현지에서 추가적으로 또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옵션이죠. 옵션 프로그램인데 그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추가 비용을 내야 되는 거죠. 현지에서. 옵션인데 뭔가 분위기 자체가 다 해야 되는 것처럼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가이드들은 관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도 이 정도는 다 또 추가적으로 해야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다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죠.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나이아가라 폭포에 가서도 폭포 감상 이외에 이제 하류 쪽 그런 보트 타는 게 하기 싫은 사람도 있을 거고 해본 사람도 있겠죠. 그런 경우는 하기 싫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거절 의사를 표시를 해야지 현지 가이드들 입장에서는 추가 프로그램들, 옵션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하게 하는 거죠. 부가적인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말을 해야 돼요. 음식점이라든가 상점에서 결제를 할 때 올려놓으면 알아서 찍히는 거죠. 미국 현지에서는 지금 그런 식으로 결제 방식이 많이 보편화되고 있대요. 편하죠. 이게 집어넣고 긁고 손상이 되면 잘 안 긁히는 경우도 있죠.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 결제되고, 우리들도 좀 빨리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팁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되고, 대형 음식점 이런 데는 그 가격 안에 이제 팁이 포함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일반적인 음식점이라든가 상점 이런 데는 팁이 계산을 할 때 제시가 돼요. 아이패드나 이런 데 이제 보여주면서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예, 이렇게 선택을 하게 보여주죠. 음식점은 모르겠어요. 팁을 주면 아무래도 좀 더 서비스가 좋을 수도 있겠죠. 근데 기념품 가게라든가 물건을 사는 가게에서 팁을 받는다? 그거는 좀 황당하죠. 그런 기념품 가게, 예, 물건을 사는 상품에서도 팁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감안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택시를 타도 팁을 내야 되고, 우리나라도 택시를 예전에 타면은 현금으로 많이 내니까 어, 잔돈은 그냥 가지세요. 만약에 즐겁게 해주고 <laughs> 빨리 갔거나 이제 편하게 해줄 경우 어, 뭐 잔돈 필요 없어요. 또 음식점에서 부모님 모시고 아니면 가족끼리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종업원 분이 잘해주셔요. 어, 그러면 뭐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슬쩍 팁으로 드릴 수도 있기는 하는 거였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재량인 거지. 꼭 의무에서 내가 팁을 낸다? 그거는 아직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미국 팁 문화죠. 퀘벡이 이제 실제로 가보시면 백인인데 영어를 못하는 백인도 있어요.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돼요.
후배 같은 경우는 미국을 자주 가요. 어, 이번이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가는데 꼭 가기 전에도 뭐 일주일 정도 많이 공부를 하죠. 갈 곳에 대해서 유튜브로 공부도 하고 또 영어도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해요. 근데 갔다 오고 나서 꼭 이 주 정도 <laughs> 계속 영어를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현지 가면은 항상 영어를 많이 듣기 때문에 영어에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런 동기부여가 많이 생기는 거죠. 아, 저렇게 현지인들 아니면 뭐 전 세계 외국인들이 영어로 떠드는 listening을 많이 하다 보니까 동기부여가 확실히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어권 국가에 꼭 가셔가지고 일주일이든 이 주든 머물다 오셔서 동기부여를 확실히 받으시고 다시 영어 공부에 매진하시면 좋겠어요. Have a good holiday with your family and loved ones. I'll be back with better content next time. Have a good one. I'll see you later. Bye bye.